자, 기회는 평등할 것입니다. 문 15작이 했던 소리죠. 과정에 공정할 것입니다. 결과는 정의로울 것입니다. 다 개소리죠. 이런 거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라도 있어요? 기회가 평등해? 어? 조국 딸내미 기회가 평등해? 개뿔. 응? 문재인 네 아들하고 아들놈하고 딸년하고 기회가 평등하냐? 제 서민들하고. 어? 그 문준용인가 뭔가 걔는 뭐 출판 뭐 책 팔아먹어가지고 돈 떼돈 벌었더만. 과정은 공정할 것입니다. 아니 뭐가 공정하냐고 여러분. 결과가 정의로워요? 어? 조민하고 문준용이가 박원순이가 뭐 결과가 공정하나? 지금 이 새끼들 집권시키면요, 어? 자빨 엄마 아빠들, 자빨 60대 아줌마 아저씨들, 이 새끼들 집권시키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태어난 이유가 그냥 이 사람들 양반 만들기 위해서 태어난 겁니다. 자기 자식들 쌍놈 만들라고 태어나가지고 자식 새끼들 난 거고. 알았어요? 응? 아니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 문재인이나 박원순이나 이런 사람들 있죠. 어? 아, 나 또 씨, 그 문서에서 제가 또 다른 얘기 해야겠네. 아니 얘네들이 만약에 전두환 대통령 시절이나 박정희 대통령 시절이면은 우리하고 여러분들하고 다를 거 하나도 없습니다. 60대 아줌마 아저씨들. 응? 자기 자식들하고 차별이 이렇게 차별이 될 수가 없어. 그때가 기회가 공정하고 똑같아. 얘네들은 자기들이 특권을 갖기 위해서 얘네들이 그냥 누워서 꿀 빨라고 여러분들 민주주의라는 말로 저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을 노예 삼아가지고 집권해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극차별적인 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집권시켜준 거는 자기 자식들을 쌍놈으로 만드는 거고, 원래는 기회가 공정하고 과정은 평등하고 그랬던 세상이, 예? 그랬던 세상이요. 이렇게 되는 건데, 제가 친척 형이 있죠. 친척 형. 아니, 우리 이모부. 친척 형뿐 아니라 이모부. 우리 이모부가 중졸이에요. 우리 이모부가 엄마 바로 밑에 그 여동생의 남편이 중졸입니다. 그러니까 집이 너무 가난해가지고 시골에서 강진에서 중학교를 졸업을 하고 졸업하자마자 서울로 올라왔어요. 서울로 올라와서 봉제공장에서 막 일했어. 열심히 일하다가 봉제공장에서 일하다가 나중에 한 20살인가 그때 우리 이모를 만난 거야. 우리 이모를. 그래가지고 둘이 결혼을 했습니다. 근데 그 시절이 저거예요. 전두환 정권, 박정희 정권이야. 그러니까 이모부가 중학생이었을 때는 박정희 정권, 그리고 전두환 정권, 그럴 때예요. 그러니까 봉제 사업이, 그러니까 인형 만들고 바지 만들고 그리고 옷 만들고 하는 그런 저 미신 공장 있잖아요. 그런 게 옛날에는 그때 중국하고 단교했기 때문에 우리하고 그 기술 경쟁 있죠. 경쟁. 경쟁할 나라가 없어. 어? 우리나라가 제일 싸. 우리나라 인건비가 싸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서 바지 만들고 그러면 제일 싸요. 그 중국은 단교를 했기 때문에 그때. 그래가지고 우리 이모부가 그 봉제 공장에서 열심히 경력 쌓아가지고 이모 만나가지고 결혼하고, 그리고 돈 모은 걸로 공장을 차렸습니다. 전두환 정권 때.
공장 차려가지고 미신공장 그 사람들 아줌마들 한 그 지하실에서 아줌마들 한 네다섯 명 쓰고 그리고 이모하고 이모부도 직접 일하고 그러면서 공장을 차려가지고 바지 만들고 뭐 하고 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또 딴 나라에 수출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모부가 돈 엄청 벌었어요. 그걸로. 중졸인 사람이. 그게 전두환 정권이에요. 지금 문재인 정권이나 이 김대중 새끼 집권하고 나서 그게 가능합니까? 뭐 사기나 치고 그래야지 잘 살지. 사기치고 그래야지 잘 살지. 기회가 뭐가 평등하냐고. 그때부터 여러분 그 전두환 시절 그 무너지고 그 김영삼 새끼 집권해가지고 IMF 저거 하고 그리고 김대중 새끼 집권하고 노무현 막 점점 막 그런 애들 집권하고 나서 중국한테 그 우리 기술 다 갖다 바치고 일자리 갖다 바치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나라는 중국한테 갖다 바치면서 노무현이나 이 좌빨 새끼들이 뭐 기술 갖다 바치고 다 갖다 바치면서 지들만 꿀 빨고 지들이 이제 특권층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옛날 조선시대 사대부가 된 겁니다. 그리고 서민들은 일자리 잃어버리고 생각해 보시라니까. 중국이랑 같이 이렇게 무역 제대로 할 때 있죠. 노태우 때 말고 그때 일자리 많았어. 김대중 새끼가 우리나라 저거 뭐 조선소 말아먹고 막 그렇게 할 때 있잖아요. 그때 이후로 우리나라 일자리가 없어졌습니다. 중국하고 가격 경쟁이 안 되니까. 근데 그 전에 우리 이모부가 그 중학생 때부터 그 뭐야 결국에 집을 10억짜리 집을 샀어요. 90년대에 10억짜리를. 90년대. 에? 아니 90년대가 90년대에 처음 살 때 그게 3억이었고 5억이다 5억. 그 2층 집, 2층 집, 큰 집, 2층 집. 그거를 사가지고 이제 나중에 2000년대 되니까 10억으로 오른 거야. 지금 더 올랐고. 지금 그 이모분의 집이. 어쨌든 그게 중국이랑 단교했을 때니까 가능하다니까. 중학생짜리 시골 촌 사람이 올라와가지고 봉제 공장에서 그냥 열심히 일해서 돈 모으고. 왜냐면 또 전두환 때는 저게 물가가 쌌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 헤프게 돈만 안 쓰면은 돈 잘 모을 수 있다고. 그때는 돈 잘 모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저게 물가가 싸니까 내가 밥 해먹고 뭐 하는 거 싸단 말이에요. 돈 열심히 모아서 저축하고 이자, 그 은행 이자는 엄청 높지. 그러니까 이모부가 돈 엄청 모아가지고 저거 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회가 공정하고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중졸인 사람이 집 오질나게 가난해가지고 고등학교 갈 돈도 없고 그러니까 애따 모르겠다 장남인데 내가 장남인데 내 동생들도 먹여 살리고 그러려면 지금 중학교 졸업했으니까 서울에서 일해야겠다. 그래가지고 올라가서 그 일한 거라니까요. 일하고 돈 모으고 나중에는 어머니도 모셔오고 어머니 시골에서 가난한 할머니가 그 모셔와가지고 그 2층 집 큰 거 있잖아요. 집 평수도 한 층당 막 한 60평 돼요. 그 집에서 소파 깔아놓고 럭셔리하게 그 이모부의 여동생들 다 올라왔습니다. 그 집에 다 올라왔어요. 잘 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게. 중국이랑 대단한 분이시네요. 열심히 하셔서. TK님 맞아요. 대단한 분이신데, 근데 그 시절에 그렇게 이모부가 되게 특이한 케이스가 아니고, 전두환 대통령 시절 경제 막 초고속 성장할 때 그때 있죠. 물가 잡고 막 그럴 때. 그때 이런 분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한두 명이 아니에요. 저 할로윈님 아버지도 그 시절에 열심히 하셔가지고 그렇게 원래 가난하신 분이었는데 그분도 지금 할로윈님 제 매니저. 그 아버님도 우리 이모부처럼 그런 케이스예요. 돈 열심히 집 사고 막, 좋은 집 사고. 그게 중국이랑 외교를 같이 무역을 했을 때가 이제 정상화를 할 때가 노태우 때인데, 노태우 때는 우리나라 기술도 안 좋고 그리고 어느 정도 제약을 가졌단 말이에요. 제약을. 그러니까 중국이 가격 경쟁으로 우리나라를 침투할 수 없게끔 그런 제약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노태우, 그 김대중 때 그거 다 풀어줬고, 그리고 중국 물건을 노태우 때, 아니 그 김대중 때 엄청 사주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 그 조선 기술 같은 거 그런 거 다 팔아 먹었고, 그렇게 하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조선소가 그동안 우리나라를 매겨 살렸던 산업인데 중국이 김대중 때문에, 김대중 노무현 때문에 그 기술을 알게 된 거야. 기술을 알게 된 거예요. 기술을 공유를 해가지고, 공유를 해서 알게 된 거예요. 알게 됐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제 중국도 배를 만들어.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 중국 우리나라처럼 저런 대형 선박 제대로 못 만들었어요. 못 만들었는데 김대중 새끼, 이 좌빨 새끼들 때문에 이제 배를 제대로 만든 거야. 우리나라하고 똑같이. 저 거제도 우리나라 그 조선소처럼, 그 대우중공업 그런 것처럼 기술이 있으니까 똑같이 만든 거야. 근데 중국은 노예들을 쓰잖아요. 노예들을. 우리 한국인들은 정상적인 월급을 주고 쓰고, 중국은 노예를 죄 없는 사람 깜방에다 집어넣은 다음에 걔네들 무급으로 그냥 일을 시킨단 말이야. 막일 같은 거를. 그리고 또 인구도 한두 명입니까? 그런 인구가. 그러니까 그 배를, 한국 배를 만들고 중국 배를 만들면은 이게 얘네들은 인건비가 없으니까 훨씬 싸요. 세계에다 내놓으면. 그럼 미쳤다고 세계 나라 사람들이 한국 배를 미쳤다고 사나? 중국 배 사지? 그러니까 우리 조선소가 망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조선소가 망한 거라고. 저 거제도 옛날 잘 나갔잖아. 막 룸사롱 이런 데 천지였어요. 여자들 돈 벌러 거제도 간다고 그랬어. 술집 여자들 옛날에. 거기 가면 떼돈 번다고. 그냥 남자들이 돈 펑펑 쓰니까 그 대우중공업이나 그런 그 직원들이, 현대중공업 이런 직원들이 툭 하면 술 먹으러 오니까.